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더 미듐. 이번 영상은
가을 신발 리얼 리뷰.
네, 저번 여름 신발 리얼 리뷰에 이어서 저희가 가을 신발을 리얼 리뷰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네, 그래서 저희가 가을에 자주 신는 운동화들이랑 부츠 이런 신발들 다 챙겨봤고요. 그래서 지금부터 하나씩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그러면 시작해 볼까요?
그럴까요?
Go go go!
Go go go!
Go go! Go!
자, 그러면 첫 번째 짜라란!
살로몬?
네, 살로몬입니다.
음.
이거를 정말 정말 잘 신고 이게 에, 진짜 꼬질꼬질해요.
음, 음. 그래 보이네요. 아주 때가 많이 탔네요. <laughs> 어.
근데 진짜 모든 옷에 다 잘 어울려요.
맞아.
진짜.
음.
그리고 이게 어, 제가 발볼이 되게 넓은 편이에요. 그래서 이 친구는 일 업 해서 샀어요. 오십오 사이즈.
아, 어, 어.
그랬더니 저한테는 딱 맞더라고요. 제 거는 요거 엑스티 식스 디자인입니다.
저도 엑스티 식스 있는데 저는 이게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음, 음. 이게 제일 예쁜 것 같아.
어, 다른 것도 많이 봤는데 저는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음. 음. 그리고 이게 끈도 막 묶고 이런 게 아니라서 신기도 뭐 진짜 편하고, 어, 그리고 이게 바닥이 되게 특이해서 걸을 때마다 약간 이렇게 바닥에 쩍쩍 들러붙는 느낌이 있거든요.
아, 진짜 편해요, 편하죠. 음, 음.
아무래도 등산화 베이스다 보니까.
등산화서.
어, 근데 그런 것도 되게 신기하고, 그래서 살로몬은 너무 잘 신고 있고, 가격대가 사실 싼 편은 아니지만 가격대 이상의 뽕을 뽑은 신발이라서 어, 그래서 저는 한 컬러 또 다른 무드감의 컬러로 사고 싶어요.
음. 음. 음, 그치. 어.
그래서 진짜 잘 신고 다니는 첫 번째 추천 운동화입니다.
저는 첫 번째 한번 보여드리긴 했는데 요거 슈퍼스타 빈티지 라인?
음? 아. 음.
이에요. 근데 저는 이거 크림에서 샀는데 제가 초등학교 때 슈퍼스타가 엄청 유행이 왔었어요.
음.
진짜 왕 크게 신는 신발로 해가지고 슈퍼스타가 엄청 유행했는데 제가 그때 발 사이즈 한 이백사십 막 이랬었는데 이백칠십사 막 이랬었거든요.
어. 음. 어.
아, 진짜로.
<laughs> 삼업을 하셨어요? <laughs>
네네네네. 진짜 그렇게 신는 게 유행이었어. 아무튼 어, 진짜 크게 신는 게 유행이었을 때 신었어서 감을 제가 어떻게 신어야 되는지 제가 감이 안 왔어가지고 제가 아예 그냥 정 사이즈로 샀더니 이백오십으로 샀어요.
어. 음. 음. 음.
너무 딱 맞아가지고 조금 불편하긴 한데 발볼이 불편해요.
음. 음. 어.
그래도 꽤 잘 신고 요것도 어디에나 매치하기 좋긴 한데 이걸 신으면 발이 너무 작아 보여.
어.
이게 둥근 쉐입이어가지고 그래도 잘 신는 편이에요.
어. 맞아, 맞아, 맞아.
막 많이 걷는 날 아니고서는 좀 제가 신고 다니는 편이고 가죽이랑 스웨이드랑 이렇게 다 섞인 그런 디자인이고 이건 그냥 귀여워요.
음. 음.
딱 봐도 더럽게 작아 보이네요. <laughs> 그래서 잘, 잘 산 것 같아요.
<laughs> 음.
음, 잘 신고 다니는 아디다스입니다.
음. 네.
네, 저의 다음 신발은 오니츠카 타이거입니다.
음, 음, 음.
이거 산지 한 지금 일 년 좀 안 된 것 같아요. 저희 에스에스 때, 어, 그때 제가 샀던 거여가지고 생각보다 막 노란 컬러여서 잘 못 신을 줄 알았는데 이게 손이 잘 가더라고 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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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여기에 또 블랙 라인이 있다 보니까 검정 바지에도 잘 어울리고 청바지에 얘가 진짜 귀여워요.
음, 음, 음.
요즘에 가젤 진짜 유행하잖아요. 그런 납작한 신발이라고 해야 될까?
네, 맞아요.
그래서 뭔가 가젤 대신에 신기 좋은 신발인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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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이게 약간 앞코만 보면 나름 비슷하거든.
쉐입 비슷해요.
<laughs> 어, 그리고 이게 생각보다 엄청 푹신푹신하더라고요.
아, 쿠션감 좋구나.
어, 이게 굽이 낮아서 저는 신을 때 좀 아프면 어떡하지?
음,
했는데 쿠션감도 되게 좋고 얘 진짜 오래 걷기 진짜 좋아요, 이 신발.
음, 그래?
어.
나는 이렇게 플랫한 건 너무 힘들던데.
응, 나도 그럴 줄 알았거든?
어, 근데 쿠션감이 좋아서.
근데 얘 되게 편해. 어, 되게 편해. 그래가지고 아주 잘 신고 있는 신발입니다. 이거 저는 반업했어요. 그래서 오십 사이즈 구매했었습니다.
어, 어, 어.
어, 어, 어. 이거.
음. 저는 뭐, 어, 또 국민 신발.
응.
사람들 한 번쯤 신어봤을 신발을 하나 소개해드릴게요.
네.
저는 클락스를 갖고 왔습니다.
아. <laughs> 응.
클락스 왈라비고요. 이게 왈라비가 작년이었나요? 작년에 대유행해서 저도 그때 딱 샀던 신발이고, 이거는 뭐 소재가 스웨이드이기 때문에 에프더블유에 되게 적합한 신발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그리고 팁을 드리자면 이런 거 오잖아요.
음. 음, 그치. 맞아. 음.
이런 거 와요.
음.
버리지 마세요, 이 클락스는.
어. 어.
왜냐면 이게 되게 부드러운 가죽이어가지고 한번 주름지고 막 이러면은 아마 계속 신다 보면 찢어지실 거예요.
어.
클락스는 그래요.
어.
그래서 이거는 또 습자지 역할도 해요. 좀 물기도 이런 것도 다 흡수하기 때문에 생각보다 요거는 버리지 마시고 항상 보관할 때 요거 껴서 보관하면 저기 앞에 주름 하나도 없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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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어, 그러니까.
예, 주름 잘 안 생기거든요.
음.
음, 요런 거. 그리고 단점이 하나, 브라운 밑창이거든요.
음, 음, 음.
흰 색깔 양말을 많이 묻어 나왔었어요.
아, 진짜?
제가 땀이 많아가지고.
음.
땀 많은 분들은 괜찮을 거예요. 근데 땀 많으신 분들은 아마 그게 좀 양말에 스며든다는 점, 그거만 알아주시면 됩니다.
음. 음.
저의 가을 신발이에요.
<laughs> 가을신발.
가을 신발.
자, 저의 다음 신발 바로 아식스 운동화입니다.
네. 음, 음, 음.
일단 요거는 제가 선물 받은 신발인데 어, 이 핑크 컬러가 너무 귀여워가지고 제가 또 네이비도 엄청 좋아하고 근데 또 이게 네이비랑 핑크랑 레드 이 조합이 너무 귀여운 거예요.
아, 그래요? 어, 그치, 그치. 음, 음, 음.
그래서 보자마자 아, 이거 갖고 싶다 해가지고 선물을 받았어요.
어, 어.
생각보다 손이 안 가더라고.
왜?
이게 요즘에 또 바지도 길게 입고 하니까 핑크가 생각보다 잘 안 보이고 네이비만 보이니까.
아, 야, 네가 너무 크게 신어서 그래. <laughs> 네 바지가 이만큼 나왔는데 어떻게 보이냐?
아니 <laughs>
야, 그럼 당연히 네이비만 보이지? 너 되게
아니야, 요즘 바지가 그렇잖아. 요즘 바지가.
어, 그, 뭐, 그래요.
아.
그럴 수 있, 그럴 수 있죠.
<laughs> 아무튼 그래서 생각보다 자주 못 신었는데 그래도 뭐 평을 몇 개 해드리자면 저는 얘도 오십 사이즈를 샀거든요.
음,
근데 이 친구를 신고 오래 걸었는데 발가락이 다 까졌어요.
네. 왜?
여기 새끼발가락에 다 까졌어요. 여기가 좁나 봐. 어.
아, 그러면 하나 더 up해야 되는 거지.
음, 그렇습니다.
음.
그러면은 발볼 넓으신 분들은 일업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어, 반업보다는 일 up 해야 되는 것 같은데?
이 신발 같은 경우에는. 어, 그래도 뭔가 제가 핑크색 상의를 입는다든지 뭔가 핑크색 팬츠를 입는다든지 이럴 때는 포인트 같이 깔맞춤으로 주기 좋은 신발?
음, 음. 음,
어.
음. 근데 네가 이게 물집 잡혀서 잘 손이 안 가는 걸 수도 있어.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 신발 갖고 왔습니다.
Yes. 자, 저의 신발 소개해드릴게요.
네.
<laughs> 뭐 이제 에프더블유 되면 에이, 첼시는 꼭 신죠.
와, <laughs> 가을이다. 음, 음.
남자들은 더더욱 그러는 것 같아요.
그치, 그치.
이제 모던한 룩에 많이 신거나 아니면 뭐 청바지에도 많이 신고 하기 때문에 에프더블유 되면 저는 첼시가 제일 많이 생각이 나는 것 같은데, 요거는 지금 앤더슨벨 제품이고요.
그치. 음. 음. 음.
이거는 아마 사, 오 년 된 것 같아요.
어.
이게 사이즈가 사십이거든요. 앤더슨벨에서 제일 작은 사이즈가 사십이어서 사십을 그때 샀었고, 저는 요거를 진짜 중요한 날 아니면 안 신어요.
아, 어. 음. 어, 왜?
발이 너무 아파요.
아, 진짜?
그쵸? 이거 검정 색깔 보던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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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건 더 아파요. 얘는 그래도 말랑말랑해서 괜찮은데 진짜 결혼식 가는 날만 신어요.
어. 음.
그래서 저는 첼시 부츠를 생각보다 겨울에 많이 안 신어요.
어, 어, 나도 그래.
네, 저는 그래요.
어, 어, 맞아.
불편해서. 아무튼 요거는 파이톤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그냥 와이드 팬츠 블랙에도 괜찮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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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청바지에 진짜 괜찮아요.
어. 음.
생각보다 엄청 막 부담스럽진 않은데 저는 스타일이 많이 바뀌어가지고 요새는 많이 손이 안 가긴 하지만 한때 막 이거 샀을 때는 진짜 많이 신, 신고 다녔었어요.
음. 어, 그치. 음.
그리고 코트 같은 거 완전 all black에다가 요거 딱 신으면 딱 포인트에서 딱 좋아요.
음. 맞아. 묵지지.
아주 멋지지. 아무튼 가을 되면 딱 생각나는 게 첼시 부츠라서 한번 가지고 와봤고, 어, 좀 편한 첼시 부츠 있으면 더 좋겠다 라는 생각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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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오케이. 네, 이제 마지막 신발이고요.
네.
뭐 국민 운동화죠.
그쵸?
네.
<laughs>
<laughs> 진짜 완전 클래식 운동화 가지고 왔는데 일단 이 신발 같은 경우에는 굽이 되게 높아요, 생각보다.
그치. 어, 그러네요.
어, 그래서 신으면 자연스럽게 키가 한 삼, 사 센티미터는 커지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어, 어. 그래가지고 요거는 약간 키 작은 분들한테 추천드리는 신발입니다.
음.
근데 얘는 뭐 너무 기본템이라서 소개해드릴 게 별로 없어요.
그쵸. 어.
이 친구는 반업 크게 사시면 돼요. 그러면 그냥 딱 편하게 맞으실 거예요. 어, 어.
음. 아, 이거 보니까 구구삼, 구구이 이 신잖아요.
응. 어. 어, 그거 진짜 많이 신지. 어.
구구이나 구구삼은 그 발볼 조정하잖아요.
응.
내추럴이 있고 더 크-, 넓게 하는 게 있어가지고 아마 발볼 넓으신 분들은 발볼 넓게 하고 정사이즈로 사셔도 딱 맞을 거예요.
어. 응. 응. 응.
어, 근데 이제 요 라인은 팔칠팔?
음. 음, 팔칠팔.
요런 라인은 이게 발볼 조정해서 나오는 게 아니라서 반 사이즈 up 하면 되실 것 같은데, 어, 이거 보니까 또 갑자기 되게 사고 싶어지네요.
음. 음. 음, 귀여워. 근데 이것도 있으면 진짜 잘 신어요. 어, 이게 생각보다 아, 뭐 신지?
그러니까.
그래, 뭐 신지 뭐 하고 이렇게 잘 신는 신발이 있어.
그래. 왜냐면 진짜 뉴발란스 그레이는 어, 진짜 절대 아무런 브랜드도 따라올 수가 없어.
어, 진짜. 맞아.
흉, 아, 흉내 낼 수도 없습니다.
베이직의 베이직이지 진짜. 맞아, 맞아.
어, 뉴발란스 그레이 하나 있어야죠.
음.
어, 사고 싶네 갑자기.
그래서 요거까지 가지고 왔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가을 신발들을 좀 봤는데요.
자, 음.
그때 여름 신발들에 비해서 훨씬 조금 더 무거워졌죠.
어, 그치, 그치.
소재감이나 이런 것들이 우리 여름에는 뭐 다 슬리퍼 갖고 오지 않았나?
음. 어, 맞아, 맞아. 고무, 고무 갖고 오고.
<laughs> 어, 어, 이번에는 또 가을 되니까 좀 차분해지고 포인트 되는 그런 신발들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
<laughs> 음. 음, 맞아. 저는 근데 운동화를 진짜 많이 신으려고 하는 편인데 이게 운동화만 신다 보니까 진짜 좀 재미가 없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점점 컬러가 화려한 신발들을 보게 됐어요.
그쵸, 그죠. 음, 음.
어, 그래서 아까 그 노란 신발 같은 것처럼 뭔가 좀 포인트 줄 수 있는 신발들도 하나씩 갖고 계시는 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음, 그쵸. 왜냐하면 이제 가을이나 겨울 되면 이제 색들이 많이 빠지고 조금 더 어두워지니까 신발 포인트 주는 게 제일 조금 스타일링, 어, 스타일링 팁이라고 할까?
음, 센스 있어. 음, 맞아, 맞아.
어.
이렇게 해서 저희 일곱 가지 신발들 소개해드렸고요. 다른 컨텐츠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더 미디어스.
더 미디엄. 안녕.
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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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야.
이거, 이거 되게 오랜만에 듣는다.
바이 바이 바이야.
바이바이야. 더 밀어.
바이 바이 바이야.
바이야.